집보다 모텔 터는 게 더 빨라. 모텔 가? 어, 모텔 안 열려있긴 한데. 아이, 나 뚜껑도 못 먹었는데.
일 층 있어?
아이샤? 어, 깜짝아. 나 오탄 쪽.
자.
자기장 온다잉. 연우, 니가 카구팔이냐?
아우, 씨발, 뭐. 어.
규성이 빨리 와라.
어.
어, 나왔다, 연아. 이제 붙는다. 나이스. 오케이.
아, 근데 왜 레드 존이야, 이거?
씨, 양각인데, 이거? 이거 더 있는데?
야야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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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뒤! 나이스. 오우, 씨.
바로 사망?
야, 아, 이 새끼, 씨발. 야, 파밍하기 있냐? <laughs>
뭐야, 문 여는 소리 났어. 내 밖에, 내 밖에 있는데.
어?
오. 밖에서 쐈거든. 아! 누구 왔냐, 얘? 너 얘 안 보여? 일 층에 있다? 자.
야, 야, 야.
발자국 소리 존나 많이 들리거든?
네. 네.
자리 개좋네? 어, 지나갔다.
어, 거기 있다, 있다, 있다.
하나 지나갔다.
와, 이거. 네.
한 명 일 대일이다.
일 대일이야, 일 대일.
일 대일이다.
야, 폭탄, 아, 폭탄 있었어야 되는데.
전화제.
계속 보고 있는 게 낫지.
들어왔다. 그래서 너, 너 안에 어딘지. 지나갔다. 야! 너 봤다?
씨발, 오템 먹어야 되는데. 어, 씨발, 개머리판이 쌍으로 있냐?
이리 와, 씨.
효성이 움프라 그랬나? 나 이승이야?
오케이. 하나, 연어 쪽으로 간다, 하나. 연어 쪽으로 한 명 간다. 아.
아, 저거 씨발.
하나 기절. 하나 더 간다. 나이스. 오케이, 하나, 하, 글로 하나 더 갔어, 연호야. 한 명 더 갔어. 그, 차, 그 근처 한 명 있어. 마무리 말고, 뛰어갔다고.
오, 야, 내, 내 쪽 어디야, 이 새끼. 어디서 좀, 나, 나 봤나 보다. A동 아니야, 이거? 오, 야, 야, 왔어, 왔어, 야, 야, 야. 니티, 바로, 아. 삼십까지 올라왔네.
효성이는
어, 내가, 내가 기절시키다 죽었어.
삼투라고? 나 삼투 먹으러 가야겠다.
내가 나온데 삼조끼 있다.
차 사운드. 보고, 보고 먹으러 가는 것 같은데?
보고 먹으러 아, 야, 야, 나, 나 여기 왔다? 야, 씨발. 어, 야, 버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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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스. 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내려갈게.
왔다, 왔다, 왔다.
뭐야.
멍청한 새끼.
둘, 셋, 꺾, 꺾는다. 옥상 하나. 어, 연호 쪽 옥상 하나. 아, 총 못 먹었다.
못 먹었다, 씨발.
위에 총이, 위에 총이 하나도 없냐?
오, 여기 있다. 야, 여기 권총.
거기 하나 있어. 아, 총 못 먹었어.
권총.
있어? 오케이. 걔 친구가 훈이네 집 옥상 갔거든?
어, 씨발.
방맹이들 와.
왜?
어, 오, 퀵드롭.
나이샤.
<coughs> 온다. 하나, 하나 온다.
아, 내 씨발 삼투.
이게 연호가 잡을 거야. <clears throat> 걔 굳이 잡을 필요 없다. 기절시키네. 연호가 봤거든, 지금. 뒤치기 가거든? 지나갔다. 나이스. 바로 사망. 어, 피 없다, 연호야. 오케이. 시체 써요, 시체.
야, 우리 뛰어야 돼.
응? 또 둘. 어, 확인. 둘 다 본 거 같은데? 어, 오케이. 하나, 둘, 셋.
아, 어디냐?
일로와. 뭐라고? 지붕? 오케이, 나이스. 글로 한 명밖에 안 가는데? 둘 다 저기 있단 거네? 지붕 쪽? 오케이.
지붕 왜 이렇게 좋아? 어, 탔다. 확인.
오케이. 어, 살해.
어, 잘해. 뭐야, 이 새끼? 어, 그럼 지붕 지금 하나 탔다? 그런가 보다.
뭐야?
가깝다.
사망. 바로 사망. 그럼 이제 지붕 애들만 닦으면 되는 건가? 내 옆에 하나. 하나 컷!
야, 야, 교가!
하나 컷!
여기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.
훈 help. 오케이.
왼쪽에 있었어.
나 바깥으로 돌게. 안 보여.
야, 이 층 집, 반대편 집, 반대편 집. 내 앞집 있다. 내 앞집 있다.
나이스. 오케이.
이 층 집, 내 앞집. 이 층, 창문.
나 총알이 없어.
그 새끼만 잡으면 될 것 같은데?
나오라고, 이 폭.
폭!
어디? 나 여기 째고 있거든?
어디지, 안 보여?
어, 여기 있다! 난간! 난간 쪽. 어, 내려간다? 내려간 거. 어?
나 내려왔다.
어디야? 이 새끼 안 보여.
야, 야, 이 층 난간. 아니, 테라스, 테라스.
난간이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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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오케이, nice. Good shot.
테라스, 테라스, 테라스.
나이샤. 이리가 오고 있어. 오, 살렸어. 연막. 또 연막. 아, 맞네. Thank you. 오케이. 쟤네 자기장 때문에 오는구나. 나 교회로 왔어.
야, 저기 반대편에 눈- 존나 많다.
어, 교회, 교회 없어. 애들 못 쏴. <clears throat> 이쪽? 오케이. 우측. 하나 기절. 오케이. 오케이. 내 쪽으로 오겠구만.
폭.
어, 퍽. 폭. 너한테 왔네. 와.
폭, 개잘 까네?
미쳤게 간다.
미쳤냐, 저 새끼들?
자기장 온다. 우, 우측에 사운드 난다. 아니야?
나이스 샷.
제가 소음기였네. 바로 사망이었지, 쟤.
야, 한 명, 좌측에 한 명? 선생님.
어.
채우고 있는 중.
아, 이, 이때 포기 없냐? 십 초.
아,
도핑할 것도 없고, 왼쪽 애들 닦아야 되지? 십 초. 모르겠다.
나도 모르겠다.
쟤네도 와야 되는데. 아이샤! 아이샤.
오케이.
어, 능선에 있어, 애들? 아, 나이스!
아, 장난하지 마. 가방 줘. 오케이. 아, 잘 됐네.
장난하지 마. 총 내놔. 엠포로. 내놔.
진심을 담아야 된다고.
엠포 주세요.
왔다고 누구? 어, 어, 총도 못 먹었다, 아이샤.
어.
아이샤. 총도 못 먹었다고. 오케이.
어, 빠져, 빠져.
네.
니네 쪽으로 갈게.
네, 몇 층인지 모르겠어. 아이사.
끝.
음.
바로 타임?
음, 예, 바로 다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우리가 먹은 거는?
어디?
몇, 몇 방향?
노란색?
쓰레기통 안에 있다고? 응. 뭐야? 오, 씨발 새끼. 오, 이거 뭐지? 조심해라, 나 맞았다.
어, 하, 봤다. 나 봤다.
나 맞았어?
연우 쪽으로 돈다, 하나. 아이사.
다 죽었냐?
안녕? 어, 내 쪽으로 하나 온다.
나이샤.
음. 아니, 아닌데?
어, 야, 있어. 거기 있어. 거기 있어. 니네 밑에. 오른쪽. 어, 야, 야, 두 명, 두 명. 내가 어그로 끌게, 어그로 끌게.
한 명 니, 니 집으로 올라간다, 훈아. 기절 하나?
집으로?
아니, 일평집 쪽으로 갔거든? 오케이. 내 밑에 하나 있는데? 아, 그래? 저기 기절시킨 하나 있다. 하나 잡았고,
내가 죽였어.
마무리. 나도 기절 마무리.
어떻게, 씨발.
내 뒤에서 누가 나 쐈거든?
아니야, 여기? 씨발.
사운드. 아, 이백구십. 이백구십오. 나한테 온다. 아, 너, 나랑 멀구나.
확인.
두 명? 아, 세 명. 아, 사운드 들었는데. 어, 쟤네 딴, 딴 애랑 싸운다. 자기장. 오케이. 어, 우측, 우측, 우측 본다. 하나, 이십오 방향, 백. 나이스. 어, 맞는다. 저런 거 같은데.
야, 나, 어.